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삼 절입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포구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아멘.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치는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부터 일하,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 미명에 주님의 음성으로 깨워주시고 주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을 사모하며 나왔습니다. 사모하는 그 마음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말씀을 들을 길을 열어주시고 또 말씀을 들을 때에 주님을 더 알아가며 기쁨이 있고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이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왕의 신하의 아들을 말씀으로 고쳐주시면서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 알려주신 예수님은 유대인의 명절을 맞아 예루살렘에 올라가십니다. 거기서 오랜 기간 병으로 고통받던 환자를 치유하시는 세 번째 표적을 보여주시는데 유대인들은 안식일 문제로 예수님을 죽이려 합니다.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양문 곁 베데스다라 하는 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낫게 하시는 세 번째 표적을 보여주십니다. 베데스다는 은혜의 집 혹은 물을 붓는 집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곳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는데 그는 스스로의 힘으로는 결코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죽을 때까지 병으로 고통당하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였죠. 그렇게 오래도록 병자에게 고통을 안겨주었던 불치병을 예수님은 말씀으로 완전히 치유해 주셨습니다. 이 치유의 기적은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의 운명과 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시는 구세주의 은혜를 모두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사 절과 칠 절에 묘사된 베데스다가 베데스다의 모습은 유대의 율법주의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행동으로 보여야만, 그것도 선착순으로 가장 먼저 도달해야만 치유받을 수 있는 현장에서 은혜와 긍휼은 찾아볼 수 없고 개인적 노력과 규칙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베데스다는 은혜의 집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위로부터 오신 구세주 예수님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써 베데스다는 비로소 은혜의 집이 되었습니다. 스스로의 노력이 아닌 은혜로 죄 문제를 해결받는 것, 그것이 진정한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십 절 십팔 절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의 반응은 철저히 율법적이었습니다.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는 이유를 들어 삼십팔 년 만에 병에서 놓인 이를 축하하기는커녕 꾸짖는 끔찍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지요. 율법의 의도와 하나님의 마음은 알려 하지 않고 율법의 규정 자체를 절대적으로 고수하는 율법주의의 민낯입니다. 예수님은 치유받는 자에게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반응이 어이가 없습니다. 안식일을 어겼다고 꾸짖던 유대인들을 찾아가 예수님을 원인 제공자로 고발한 것입니다. 이 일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본격적으로 박해하는 계기가 됩니다. 안식일에 그런 일을 베푼 이유에 대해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는 예수님의 답변이 신성모독으로 여겨졌기 때문이지요. 오랜 병에서 놓임을 받은 자는 예수님을 고발하는 배은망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해묵은 율법주의에 사로잡힌 유대교 지도자들은 안식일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자신의 죄를 지적받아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역하며 완강히 저항하는 악한 죄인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현대 크리스천 역시 이 율법주의의 망령에 사로잡힌 모습을 종종 봅니다. 하나님의 의도와 마음보다 자신의 해석과 종교적 규율이 훨씬 더 중요한 이 시대의 율법주의를 넘어 주의 자비로운 의도와 은혜를 오해 없이 받아 누리는 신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힘으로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죄인을 그 오랜 죄악의 굴레에서 벗어나도록 구원해 주신 이가 계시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해묵은 문제에서 인간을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고발하며 박해한 율법주의를 경계하시길 바랍니다. 여전히 생각을 하늘이 아닌 땅에, 구원자가 아닌 죄에 고정시키려는 악한 태도를 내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즐거이 사모하는 천국 백성이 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영원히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잊고 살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하루 주님의 사랑에 붙들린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는 하루 되길 원합니다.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는 하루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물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민선 집사, 큰 사람 민선 집사에서 평지가 될지어다 기도 제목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기도 제목 되어 되어가는 하루 되게 도와주옵소서. 민희 학생 일어나 빛을 발하는 말씀 묵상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말씀 묵상 일 천 번째 올려드립니다. 주님 <clears throat> 말씀 붙들고 나아가오니 말씀이 주장하는 말씀으로 되어가는 인생 되게 도와주옵소서. 남동호 집사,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라는 주님만 찬양하기를 고백하며 일천 번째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고백대로 주님만 찬양하며 주님만 위하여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귀한 집사님의 인생을 붙들어 주옵소서. 박효순 집사, 심지어 견고한 자에게 평강의 평강을 주시기다는 말씀 묵상하며 일천 번째 나아갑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주님을 향한 심지가 견고한 굳건한 믿음의 소유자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서 굳건한 믿음의 소유자 되게 도와주시고 그리하여서 평강의 평강을 누리는 이하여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강준환 집사님 건축에 올려드립니다. 물된 동산 같은 삶을 살기 소망하며 나아가오니 근심이 없는 이하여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민황기 목사 권여에서 건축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은혜의 예배당이 건축될 간절히 소망하며 나아가오니 아버지의 때 아름다운 예배당이 건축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 말씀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부터 기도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베데스다 우물가에 삼십팔 년 병자를 치유하신 주님, 병에 찌들려 있는 우리를 주님께서 우리의 행동이 아닌 베데스다의 연못에 물을 담그지, 몸을 담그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아무 이유 없이 구원하여 살려주셨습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그 은혜를 잊지는 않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구원에 감격하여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으로 살아간 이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중보하며 나아갑니다. 엄현주자매 생각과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온전한 믿음 안에 세워주시라고 민양재 원사님, 손주 김은택 청년 목에 몽우리 제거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치료해 주시고 이춘식 원사님 선몽증을 해결하시며 허리 통증과 다리 근육들이 생기게 도와주셔서 온전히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진정한 믿음의 소유자 되게 도와주시라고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김관한 청년 콘봉 가운데 함께 하시고 장경 성도님 어머니 박정우 성도님 무릎 연골을 치유하시고 대상포진을 치료해 주셔서 온전히 주 앞에 나와 예배하게 도와주시고 박세원 원사님 유치원 임대아파트 승계할 사람 만나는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시고 김지훈 학생 대학 진학 가운데 함께 하시며 환성현 성도님 난소암 치료해 주시고 이종현 성도님 폐로 전이된 암을 온전히 제거해 주시며 정주현 성도님 거처할 집을 구하고 있습니다. 엘에이치 전세자금 딱 맞는 집을 허락하시고 이상훈 성도님 정신건강을 붙들어 주시며 권재 성도님 뇌동맥 혈협착 폐염증을 치료하시고 박병 성도님 정신건강 허리디스크를 치료해 주시며 다음 세대 위해서 기도합니다. 무너져가는 한국교회 다음 세대 세상 유혹에 빠지지 않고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교회 한국교회 기둥이 되게 도와주시라고 주일학교를 위해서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아주시며 어린 영혼들 지켜주시라고 주님의 이름 한번 외치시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주님, 베데스다의 연못가에 아버지 물가에 삼십팔 년 아버지 병자를 치유하신 주님, 아무런 대가 없이 아무런 공로 없이 그저 은혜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아버지에 비춰봅니다. 우리의 모습 또한 우리의 능력이 아닌 우리의 어떠함이 아닌 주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기억합니다. 그럼에도 아버지 구원에 감격하고 있지는 않는지, 감격을 다 잃어버리지는 잊어버리지는 않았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주님, 구원의 은혜를 잊게 되면 주님, 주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주님, 나의 공로와 나의 어떠함이 자랑이 되게 됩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고 주님 나라의 영광에 쓰임받을 수 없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니 우리의 모습 가운데 그런 모습이 있지 않는지 아버지 내려놓게 원합니다. 아버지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주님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는, 기억하는, 십자가의 사랑 기억하는 아버지 하루 되게 원하오니 그 은혜 간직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중보하며 나아갑니다. 엄현자매를 기억하셔서 생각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온전한 믿음 안에 세움받게 원하오니 반석의 믿음 안에 세워줘 주님의 영광에 쓰임받게 도와주옵소서. 민양자 원사님 기도합니다. 손지 김은택 청년 목에 몽우리 제거 수술 앞두고 있사오니 가장 좋은 걸 주시는 주님 주 앞에 나가게 도와주시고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시 권사님 섬망증 치료해 주옵소서. 허리 통증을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왜 다리에 근육이 생기게 도와주셔서 주 앞에 나와 예배하기 원합니다. 그 걸음걸음 인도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고백하며 온전히 주께 영광 올려드리게 도와주옵소서. 김관하 청년 군복무 중에 있사오니 그 걸음 인도하여 주시고 가장 좋은 걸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가오니 군복무 가운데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이 있게 도와주옵소서. 장효 성도님, 박정우 성도님 기억하셔서 어머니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대상포진을 치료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고백하며 주 앞에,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기쁨을 누리기 원하오니 그 걸음 인도하여 주옵소서. 박세현 원사님 율천 임대 아파트 승계할 사람을 구하고 있사오니 아버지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셔서 온전히 승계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김준일 학생 기억하셔서 대학 진학 가운데 함께 하시며 아버지 알아가는 기쁨 안에 세움받기 원하오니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한성 성도님 저희들의 난소암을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 치료되게 하시고 제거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나가게 도와주옵소서. 이종훈 성도님 폐로전이나 암도 제거시켜 주셔서 치료 하나님 한가운데 힘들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를 경험하며 주 앞에 나가기 원하오니 도와주옵소서. 정준 성도님 거처할 집을 구하고 있습니다. 엘에이치 전체, 엘에이치 전세 자금 지원에 딱 맞는 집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셨음을 고백하며 감사로 나가게 도와주옵소서. 이상훈 성도님 정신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온전한 몸과 마음으로 주 앞에 나가기 원하오니 믿음의 소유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권재 성도님 뇌동맥 허리 협착 폐염증을 치료하시고 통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온전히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박병 성도님 정신건강을 온전히 회복시켜 하시며 허리 디스크를 치료하여 주셔서 주 앞에 나와 예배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다음 세대를 기도합니다. 무너지는 한 교회 다음 세대 기억하여 주셔서 세상 유혹에 빠지지 않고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기둥이 되기 원합니다. 도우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주일학교를 기억하셔서 예배 가운데 영광 받아주시고 태신자들 기억하시고 어린 영혼들 말씀으로 잘 양육하여 주님께 영광의 쓰임받기 원하오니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